Yeah. Could I grab your license, please?
이제는 새가족이 아닌 가족입니다. 청장년부 새가족 환영회가 각각 6월 8일, 9일에 있었습니다. 함께하지 못한 새가족분들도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. 우리 주님의 교회와 함께 믿음 생활 잘 이어나가시길 소망합니다.
And I will praise you. 행복한 이 설레임 느껴져. And I love you.
눈여겨보는 분이 한 분 계신데요.
누구예요?
저기 두
정답인지.
다음 날 없어지는 것은 또.
목장 페스티벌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범위는 열왕기 상과 열왕기 하입니다. 예상 문제집은 목자들을 통해서 받으시길 바랍니다. 2013년 7월 3일 11명의 하나님의 선교대원들이 바누아투 땅으로 나아갑니다. 한 손은 복음 들고 한 손은 사랑을 들고 나아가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. 이들을 위해 끊임없는 기도와 격려 부탁드립니다.
저희가 필요한 것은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이제 주보를 통해서도 이제 나가겠지만은 그것보다 더 필요한 건 여러분들의 이제 기도가 정말 많이 필요합니다. 저희가 거기 가서 뭔가를 이렇게 우리가 뭐 이뤄낼 수는 없겠지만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곳의 영혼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우리가 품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저 혼자 청소년부에서 가는데 여러 가지 부족한 것도 많지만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.
기도 많이 해주세요.
뉴질랜드 크리스천 영화제가 6월 29일 5시 오클랜드 걸스 그래머 스쿨 강당에서 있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기쁨에 이 노래를.
마음과 드라이브는 50km 존입니다. 하나님을 빨리 만나고 싶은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하지만 기본은 지키는 우리가 됩시다. LCA 뉴스를 마칩니다. 오늘도 예배에 나오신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